이게뭐야, 대과적의 시대. 사고 후 후처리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. 저 나무는 보험 처리해주나 저거. 오늘도 평화로운 파키스탄. 방금 그 차량이 추위와 너무 장렬하게 싸웠는지 전사해버렸죠. 앞이 다르잖아 라고 할 수 있는데 사고 나면 저 장식들부터 회수하는 게 국룰이라고 하죠. 그쵸, 보험 처리 안 되죠. 살다 살다 판스프링이 부러지는 걸 구경하게 되다니 역시 오래 살고 봐야 하죠. 구조대가 도착했는데 우선 이 차량에 저 수수대 갈아낸 걸 옮겨 실을 겁니다. 어떻게 옮기냐고요? 바이올리프트. 지금 눈앞에 수많은 형님들이 삽시간 안에 옮겨줄 겁니다. 뭐 별로 안 무겁네 하시겠지만 그래서 더 위험한 적재물이라 볼 수 있죠. 그나마 짐칸 한쪽에만 채우면 덜 위험할 텐데 그쵸? 아까 보셨죠? 할머니 파마한 거. 거보세요. 적재함 위에 나무를 올려서 그 위에 그쵸? 서울 이 층 투어버스 같은 거죠 뭐. 이제 적재물은 구조가 끝났으니 이 트럭을 구조해봐야 하겠죠. 다른 트럭으로 옆치기를 해서 세우다니 역시 테크닉은 파키스탄입니다. 선 트럭 아래로 최첨단 이동 시스템을 갈기고 바디가드들이랑 함께 가면 끝입니다. 트럭아, 이번엔 퇴직하길 바래볼게.